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는 이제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하면 여러분 입장에서는 수익형 부동산이 뭐가 있을까요? 아시는 것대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일단은 오피스텔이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상가들도 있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또 원룸, 투룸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작은 아파트도 있을 수 있겠고, 또 이제 분양하는 호텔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의 요 강의 주제로 본다면 이제 분양형 호텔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 풍년이 들면 이 대간집 곡식창고의 쌀가마들은 이제 쌀이 증가되니까 풍년을 해서 쌀가마들이 위로 서서히 올라가겠죠. 그리고 소작을 하는 농민들의 배도 이제 풍년이 들었기 때문에 여기 배도 좀 늘어나겠죠. <laughs> 그런데요, 만약에 흉년이 들면 또 당연히 또 대간집 곡식창고의 쌀가마들이 이제 내려가겠죠. 그리고 소작하는 농민들의 배도 쪼그라들 겁니다. 그런데 이 대감집에 있는 곡식창고의 쌀가마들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겠지만은 이 소작을 하는 농민들의 배는 좀 심하게 쪼그라들겠죠. 왜냐하면 흉년이 들었으니까. 또 부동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부동산 경기에 따라서 어떤 부동산 상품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를 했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극과 극으로 흐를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 부동산 경기가 좋을 때는 부동산 관련 상품들은 너나 할 거 없이 상승할 수가 있다는 얘기겠죠. 하지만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은 시기가 이제 도래가 된다면 이 부동산이 양극화가 됩니다. 즉 떨어지는 부동산 상품들 중에서 그나마 떨어지긴 떨어지더라도 적게 떨어지는 부동산 상품이 있겠죠. 하지만 또 심하게 더 많이 떨어지는 부동산 상품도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극과 극을 달릴 수 있고 이것 또한 양극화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작은 결론을 내리고 이렇게 말씀한다면 지금처럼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다라고 할 때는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떨어질 수 있겠죠. 근데 떨어졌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1000, 2000, 3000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는 반면에 이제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또 이제 분양형 호텔에 대한 거, 요런 거는 어떻게 보면 가격을 우리가 예상할 수도 없잖아요. 요 분양형 호텔에 대한 판매하는 곳이나 이 공식화된 또 매도 매수하는 공간이 있는 곳도 아니고, 또 이 분양형 호텔을 내가 팔고 싶다 하더라도 그쪽 동네 부동산에 내놓는다 하더라도 이게 쉽게 팔릴 것 같지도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문제들이 좀 많은 거죠. 근데 요 수익형 부동산이라 해서 분양형 호텔이 한동안 또 유행이었지 않습니까? 저희 다음카페 아름다운 부자에서도 이렇게 수익형 부동산 중에서 분양형 호텔에 대해서 또 저한테 궁금하다고 이제 메일을 보내주신 분도 계시고, 또 네이버에 수익형 부동산 또는 네이버에 분양형 호텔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셔도 분양형 호텔에 대한 칭찬이나 또 이렇게 홍보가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홍보를 이렇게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요거 분양형 호텔 한 채라도 이제 팔기 위해서, 물론 이제 한 채라도 팔아야지 그분들이 또 수익이 또 창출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때 붐이 일어났다라고도 이제 볼 수가 있겠어요. 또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이렇게 길가에 가다가 운전하다 보면 옆에 보면 이제 프랭카드들이 있지 않습니까? 1억 투자에 아파트 3채, 아니 1억을 투자했는데 아파트를 3채 살 수 있다. 또 5천만 원 투자에 호텔이 내 것이 된다. 그리고 2년간 고정수입이 12% 확정이다. 어떤 프랭카드는요, 이렇게 상가를 분양하는 프랭카드인데 10년 동안 월세를 보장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좋은 부동산, 관심을 가지고 있는 서울이나 수도권에 있는 요 작은 아파트에 대해서 요렇게 확정 수입 몇 퍼센트 보장, 10년간 세입자 월세 보장이라고 하면서 프랭카드를 내걸고 홍보하는 경우가 있나요? 그렇지는 않지 않습니까? 1억 투자의 아파트 세 채라는 게 자세히 보면 아파트 세대수가 1000세대, 500세대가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어떻게 보면 나홀로동, 아니면 가동, 나동, 다동, 아니면 1동, 2동, 3동짜리 작은 아파트들, 내지는 거의 대부분이 이 도시형생활주택 같은 진짜 원룸형 같은 그런 거를 이제 아파트를 해가지고 이제 분양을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아파트 단지 같은 아파트가 아니라 그냥 나홀로동 아파트라는 이름만 아파트, 무늬만 아파트이고 실제적으로는 원룸 투룸 같은 이런 것들을 이제 1억 투자 아파트 세 채라고 이제 여러분이 관심 가지고 있는 서울 수도권에 있는 작은 아파트에 대해서는 홍보를 안 해요, 이 사람들이. 왜냐면 홍보할 수도 없겠죠. 근데 1억 투자의 아파트 세 채, 5천만 투자의 호텔이 내 것, 확정 수익 몇 퍼센트 보장, 10년간 세입자 월세 보장, 이런 식으로 이제 홍보를 한다는 거는 역으로 생각을 한다면 그만큼 안 팔리는 거예요.
또 어떻게 생각을 하면 그만큼 수익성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10년 동안 세입자를 <laughs> 보장한다는. 그런데 만약에 10년 동안 세입자 보장이라고 계약서 썼는데 그 계약서를 쓴 회사가 부도가 나버리면 이건 누구한테 또 하소연을 하겠어요? 이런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분양하는 호텔에 대해서 저는 걱정이 많아요. 몇 년 전에도 제가 요 방송에도 얘기를 해드렸죠. 고등학교 동창 어머니께서 분양형 호텔에 대해서 투자를 하시겠다, 관심을 가지신다라고 하기에 제가 상담을 해드린 경우가 있었죠. 반대를 했죠. 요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조심을 하시라고 그렇게 방송을 해드린 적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분양형 호텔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죠. 일반적으로 분양형 호텔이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호텔 객실을 아파트처럼 투자자에게 객실별로 분양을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301호, 302호, 303호를 각각 소유자로 만들어주겠다는 거고. 그런데 여러분이 소유자일 뿐이고 그 호텔을 운영하지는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호텔을 운영하는 사람은 호텔 위탁 운영사를 맡기시는 거죠. 그래서 위탁한 운영사가, 쉽게 말해서 운영사가 이제 수익이 나면, 관리를 잘해서 수익이 나면 그 수익금을 투자자와 나눠 가지는 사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런 분양하는 호텔이 왜 생겨났을까? 또 언제 생겨났을까? 이 부분도 이제 궁금한 부분이죠. 언제부터 여기 생겼지? 라고. 2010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이 중국 관광객들이 국내에 어마어마하게 많이들 유입됐죠. 그래서 호텔계 입장에서 또는 화장품 파는 또 그런 쪽에서는 특수 아닌 특수를 맞이하게 되었죠. 또 그 당시로 놓고 본다면 이제 호텔의 객실수는 한정되어 있는데 이제 중국 관광객들이 물밀듯이 들어오는 거죠. 즉 공급은 한정되어 있는데 수요가 그냥 물밀듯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거 감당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인구, 이 중국 인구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인구 중에 <laughs> 일부라 하더라도 그 어마어마한 인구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이게 호텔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2012년 정부는 호텔 객실 분양을 가능하도록 이제 규제를 풀어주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규제를 풀어주니까 이제 건설사 입장에서는 또 분양사 입장에서는 기회는 요때잖아요. 중국 사람들이 막 밀려오니까 호텔에 지어서 이제 잘게 쪼개서 분양을 해가지고 파자.
그래서 그 이후로 해서 제주, 또 서울, 그래서 또 전국 곳곳으로 우후죽순처럼 이제 분양형 호텔이 지어지게 되고 또 여기저기에서 분양하는 호텔을 분양한다고 이렇게 홍보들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이 분양형 호텔의 문제는 이제 한두 가지가 아니죠. 무엇보다도 이건 뭐 금융상품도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또 부동산 시세를 또 차익을 노리고 투자하는 부동산 상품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월세를 받는다? 그 수익금을 받는 거니까 월세를 받는다라고 생각하니까 뭐 오피스텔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가장 근본적 문제는 이제 수익이 안정적이지 못한 문제가 있겠죠. 왜냐하면 호텔 운영을 잘하면 수익이 증가되고 운영을 못하면 수익이 감소되겠죠. 거기에다가 중국 관광객들이 안 들어오면, 또 중국 관광객들이 들어왔다 하더라도 새로 지은 호텔에 가버리고 지은 지 뭐 3년 4년 됐다 들어오지 않는다면 수익은 감소되는 거죠. 거기다가 예를 들어서 운영하는 회사가 부도가 났다. 이건 뭐 생각만 해도 끔찍한 경우들이 발생하잖아요. 그리고 또 요거는 어떻게 보면 다행이지. 왜냐하면 준공하고 나서 운영상의 문제 때문에 뭐 이렇게 부도날 수도 있겠지만은 또 짓지도 못하고 완공도 못하고 부도나는 경우, 또 이제 주인이 바뀌는 경우도 있겠고, 이런 경우가 많겠죠. 그리고 또 우리가 지금 호텔이 새로 지었기 때문에 인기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요 호텔이 지은 지 5년 지나고 10년 지나고 15년 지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호텔을 이제 대수선을 해야죠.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단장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런 비용은 누가 부담을 한다는 얘기입니까? 이런 또 문제가 있겠죠. 또 중요한 거 있잖아요. 너나 할 거 없이 분양형 호텔이 한 지역에 우후죽순처럼 막 생겨. 근데 관광객은 한정되어 있는데 호텔 수만 늘어나. <laughs> 그러면 이제 수요는 한정되어 있고 공급이 증가돼 버리면 또 가격은 또 하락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수익 구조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사회적 문제들도 발생할 수도 있겠죠. 2015년도에 메르스 사태, 또 2017년 작년이지 않습니까? 중국의 사드 보복. 요럴 경우에 분양형 호텔에 수익을 목적으로 투자하신 분들 입장이라면 어떻게 손을 쓸 방법이 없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현재 일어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동안 분양형 호텔이래 가지고 얼마나 많이 지었습니까? 전국에 통해서. 어떤 경우는 저한테 또 건설하시는 또 회장님이 찾아와서 공주 지역에 분양형 호텔을 또 짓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호텔 사업은 말 그대로 입지와의 싸움이지 않겠어요? 고급스럽게 호텔을 잘 지었다 하더라도 직원들을 잘 뽑고 서비스 교육을 투출하겠다 하더라도 사람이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이 안 들어오면 그 호텔은 아무리 시설 좋고 또 우수한 직원들을 뽑았다 하더라도 또 서비스 정신이 아무리 좋다라고 하더라도 사람이 들어와야지 서비스를 베풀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호텔 사업이란 거는 말 그대로 입지가 중요하다. 물론 모든 부동산의 입지는 중요하지만 호텔 사업만큼 또 더 중요한 입지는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왕이면 공항하고 가까워야 되겠죠. 또 이왕이면요, 도심하고 가까워야 되겠죠. 또 이왕이면 유명 관광지하고 가까워야 된다는 얘기예요. 또한 이제 도심에 가깝고 또한 지리 조건이 좋다라고 하더라도 우리 주변에 있었던 지방 대도시 그 번화가 한가운데 있었던, 여러분도 많이 아실 거예요. 그 대도시의 한가운데 있었던 관광 호텔들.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는 아이들 돌잔치를 하는 곳으로 바뀌고, 또 시간이 지나니까 그런 관광 호텔들이 이제는 뷔페로만 바뀌고, 또 시간이 지나니까 그런 관광 호텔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요양원 쪽으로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입지 조건이 좋았던 도심에 있었던 관광 호텔들도 요렇게 바뀌고 있는 실정인데, 과연 분양형 호텔이 미래에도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래서 지금 생각하고 있고, 또 몇 년 전에 제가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또 저희 고등학교 동창의 어머니한테 설명했던 것처럼 이왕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를 한다, 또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한다라고 할 때 이왕이면 좀 더 안전한 아파트 쪽에 관심을 가지셔야지, 이렇게 불안한 분양하는 호텔에 관심을 가진다면 지금 와서 보니까 그 좋은 이렇게 뭐를 해주겠다, 확정 수익률 8%, 10%, 또 은행 대출 이자도 대신 갚아주겠다, 그리고 2년 동안 확정된 수입을 지급하겠다. 예를 들어서 11평, 12평짜리를 분양 1억 5천만 원 분양받았는데 최소한 요 분양형 호텔이 문제가 많다는 건 알고 또 실제 수입이 그만큼 안 들어온다는 걸 알고 1억 5천만 원의 분양을 받은 요거를 내가 지금이라도 손해보고 1억 2천, 1억 1천이라도 판다라고 했을 때 1억 1천이라도 사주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요 분양형 호텔이 이만큼 무섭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보는 그 관점에서는 또 저 사람은 분양형 호텔을 10개 가지고 있다, 이렇게 누군가가 옆에서 말을 한다라고 하시더라도 느긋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한 달에 꼬박꼬박 들어오는 월세가 있다라고 좋아하시기 전에 그 호텔이 계속 유지될 수 있냐, 또 관광객이 계속 유지될 것이냐, 또 설령 지금은 수익이 좋다라고 하더라도 그 인근 지역에 새롭게 관광 호텔이 생기거나 또 분양형 호텔이 생긴다면 또 수요가 또 그쪽에 또 뺏겨버린다면 수입은 또 감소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왕이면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수익이 날 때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만약에 위험에 봉착이 된다면 그나마 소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떨어지더라도 저항성을 또 이렇게 저항을 해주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저항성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상품, 즉 오피스텔에 비해서도 더 위험한 상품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수익형 부동산, 수익형 부동산 하지만 수익형 부동산, 어떻게 보면 진정한 수익형 부동산은 뭐냐라고 하면 차라리 실속이 있고 알차고 올라갈 때 가격이 좀 더 올라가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가격이 좀 덜 떨어지는 소형 아파트에 투자를 하셔서 월세를 받는 게 더 훨씬 낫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래도 나는 분양형 호텔이 좋다, 그래도 나는 이런 호텔에 투자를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어. <laughs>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설명을 해드리면, 나는 분양형 호텔에 투자를 하시겠다 하실 경우에는 유의할 점이 있어요. 첫째, 시행사, 시공사, 운영회사의 재무 상태를 확인하세요. 이왕이면 좀 건전하고 건실한 회사 쪽에서 시행을 하고 시공을 하고 운영을 하는 그런 회사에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로 본다면 위탁 운영회사가 호텔 지분을 일정 부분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운영하는 회사가 호텔 지분에 대해서 한 몇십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다면 이 운영하는 회사도 호텔 운영을 잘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자기 지분을 맞게 수익이 또 떨어지니까. 즉 운영하는 회사가 호텔 지분이 하나도 없어. 그러면 내가 운영을 하든 안 하든 호텔에 발전하고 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책임 없이 또 사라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운영회사가 호텔 지분을 일정 부분 가지고 있는 그런 분양형 호텔이 더 괜찮다는 얘기고요. 셋째로 볼 때는 역시 입지겠죠. 물론 요 입지라는 거는 제일 먼저 중요하다라고도 말씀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일단은 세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호텔에 대한 입지 요건이 굉장히 중요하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잖아요. 공항하고 가깝냐, 도심하고 가깝냐, 또 유명 관광지하고 가깝냐 따라서 입지 요건이 달라지죠. 거기다가 이렇게 입지가 완벽한데 먼저 개발한 업체, 즉 먼저 들어온 분양 호텔들이 있어가지고 사업이 잘 되고 있어. 그런 와중에 또 신축이야. 그러면 먼저 장사들이 잘 되는 곳에 들어가려고 하니 어떻게 될까요? 이 경쟁 업체와의 경쟁에서 이겨나가기도 또 쉽지는 않겠죠. 쉽지는 않을 수가 있다. 또 관광객은 한정되어 있는데 이렇게 호텔만 증가되면 또 수익이 또 악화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가장된 수익률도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확정적으로 해서 10년간 보장해줬다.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만약에 10년간 보장이라 해서 덜컹 좋다고 계약을 했는데 그 회사가 부도가 나면 정말 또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가장된 수익률, 즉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분양형 호텔에 관심을 가진다면 한 네 가지 정도는 좀 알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투자를 임해라. 근데 저희 입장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분양형 호텔에 대해서는 관심도 가지시지 마시고요. 주변에서 나 호텔에 투자해가지고 돈 벌었다라고 하면 축하해. 오히려 그냥 박수만 쳐주세요. 위험이 많이 내포된 것보다는 위험이 적은 또 안정적으로 또 투자를 할 수 있는, 또 설령 부동산 경기가 최악이라 하더라도 그나마 가격을 지탱해 줄 수 있는 시기를 또 한 짧게는 1년, 또 길게는 2, 3년 정도 지나면 또 여러분이 취득한 가격보다 더 상승하지 않을까요? 지금의 부동산 경기가 최악이라면 내년이나 내후년 되면 부동산 경기가 이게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시기에서는 역시 또 소형 아파트가 또 달려가겠죠. 이 부동산 경기가 다시 좋아졌을 때 요 분양형 호텔의 가격이 올라갈까요? 제가 보기에는 요 분양형 호텔은 처음에 입주를 할 때, 처음에 들어갈 때 가격이 가장 비싼 가격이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호텔로서의 가치는 떨어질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이 또 지나면 수선을 해야 돼. 대수선을 하셔야 되죠. 리모델링 해야 되겠죠. 그 비용은 누가 또 부담을 할 겁니까? 그렇지 않나요? 또 위험이 봉착됐을 때 적게 떨어지고 또 위험이 사라지고 부동산 경기가 좋았을 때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동산이 진정한 수익형 부동산이다. 저는 그렇게 설명하고 싶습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